네, 위대한 국민의 위대한 선택에 진심으로 막강하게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는 막중한 임무와 그리고 미래로, 대한민국 미래로의 선택을 해주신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유성구 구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전 유성에서 시작하는 과학기술 강국의 꿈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유능한 유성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고 일 잘하는, 일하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공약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우리 지역 유성 경제와 직결된 R&D 예산을 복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가 예산의 5% 이상을 R&D 예산에 투입하는 국가 예산 목표제를 1호 법안으로 발의할 예정입니다. 이 외에도 현장 중심의 과학정책, 그리고 올해 반드시 추경 확보 등을 생각하고 있고, 현장과 끊임없는 소통을 하며 과학기술 정책을 만들 생각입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민심을 보면 ‘못살겠다’, 바꿔보자, 심판하자라는 의견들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민심이 그렇습니다. 민생 경제가 파탄나고 민주주의가 파탄나고 우리 지역 유성 경제를 망가뜨린 윤석열 정권에 대한 심판을 우리 국민들께서 해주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국민들의 뜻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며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따뜻한 유성의 봄, 대전의 봄, 대한민국의 봄, 민주주의의 봄, 민생 경제, 과학기술의 봄을 우리 유성구 구민 여러분들과 함께 맞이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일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